어, 귀여워.
와.
여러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마마예요. 제가. 자, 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 언티 뭐 Untitled Goose Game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임? 꽥꽥 소리를 내려면 스페이스 누르기. 응? 이게 뭐야? 거위인데? 버튼 누르면 이동, 두 번 누르면 달리기. 어, 아, 귀여워. 꽝, 꽝. 뭐 하는 거지? 할 일 목록과 컨트롤을 보려면 탭을 누르세요. 정원에 들어가서 정원사의 옷을 적시고, 어? 정원사의 열쇠를 훔치기. 저 사람은 무슨 죄를 지었는데요? 아저씨 나왔다. 라디오. 라디오! 뭐야? 뭐야, 나한테 화낸 거예요, 아저씨? 복수 시작한다. 무조건 복수해. 아저씨 이거 봐요! 아저씨 이거 봐요. 당근 헤헤! <laughs> 아저씨! 아저씨 이거 봐요! 이것도 뽑았어요! <laughs> 시원하게 해드릴게요. 지금! 예! <laughs> 아저씨 너무 좋죠? 시원하죠? 시원하죠? 어, 모르는 척해. 무슨 일 있어요? 전 아무것도 몰라요. 간다, 간다, 간다. 간다, 냠냠! 킥킥! 아저씨 머머리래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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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 머머리래요! 모자 빠뜨릴 거지롱! 킥킥! 풍덩! 어? 뭐야, 왜 와? 어떻게 와? 이러지 말아요! 아저씨, 물에서는 내가 아저씨보다 더 빠르지롱! 아. 어머, 뭘 봐? 무서워하니? 내가 무서워? 어? 빗자루 찾는다. 빗자루 망가뜨리기였으니까? 와! 뭐야! 나 밀어내요! 이 소년을 때려봐요. 나 말고, 나 말고 이 애를 때려요. 아니, 너무하시네. 내가 뭐 했다고 그래요? 내가 뭐 했다고? 아무것도 안 했어요, 아주머니! 나 아직 아주머니한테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! 옆집에는 깽판 쳤어요. 아저씨 모자 뺏고 했어요. 근데 아주머니한테는 아무것도 안 해! 뺏어. 빗자루, 빗자루, 이걸로 너 때리려고 했어. 이것만 없으면, 너만 없으면 돼. 너만 없으면. 너만 없으면 모든 게 해결돼. 너만 없으면. 아주머니, 나 봐요. 이제 뭘로 쫓아낼 거예요? 빗자루 없는데. 빗자루 없지롱. 깜짝 놀랐지롱. 나 어떡해. 어마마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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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로만 발로만 걷어차려고 해 막. 허이. 뭐요? 뭐야? 뭐야? 뭘 봐요? 저리 가요. 소년을 전화박스에 가두기? 와, 지금 보니까 감블러님이잖아. 감붕어님 hi. 감붕어님, 저 따라와 보세요. 여기로. 감붕어님, 그 안에 들어가 봐요. 와? 까비. 감붕어님, 다시 따라와 봐요. 이거 갖고 싶죠? 비행기로 한번 따라와 봐요. 어제 오버워치도 안 해주더니? 그냥 저기 싫으면 싫다. 감블러님, 나 저기 들어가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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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와 보라고! 야, 따라와 보라고! 야, 감블러! 도망치지 말고 따라와 보라고! 따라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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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가, 계속 가봐. 거기로 거기로 거기로. 그치 그치. 찌개용 두부래요. 찌개용 두부래요. 찌개용 두부래요. 찌개용 두부래요. 찌개용 두부래요. 오케이 오케이. 거기 있어. 오케이. 가도 나오고 싶냐? <laughs> 감블러 가뒀대요. 감블러 멍청이 바보 바보 바보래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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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보. 아, 이러지 마세요. 싫어요. 저 감블러 계속 괴롭힐 거야. 아, 감블러님 괴롭힐 거예요. 저리 가요. 아, 감블러님 괴롭힐. 아, 왜 그래. 엄청 떴어. 비겁하다 감블러. 혼자서 싸워라. 감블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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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겁하다. 욕하지마. 또 갇혔대요. 또 갇혔대요. <laughs> 바보래요. 바보래요. 또 갇혔대요. 또 갇혔대요. 소년의 안경 바꿔치기? 아니, 아주머니 가만히 있어봐요. 여기에 뭐 있나 한번 보게. 안경, 아, 안경이다. 아주머니 나 안경 들고 갈게요. 감블러님 핑크색 안경 쓰실래요? 아, 어? 감블러님 안경을 뺏는 건가 봐. 이 비행기를 땅에 두면 땅에 죽지 않을까? 기다려봐요. 아직도 저 안경 잡고 있어? 나는 다른 안경 뺏어서 가는데 벌써. 감블러님, 감블러님한테 어울리는 밤못해 안경이에요. 감블러님, 비행기 놀이 허실? 비행기 타고 가요. 비, 아, 아, 아 비행기, 비행, 어, 어, 안경 얻었다. 감블러, 안경 여기 있어. 이거, 이거, 이게 더 어울려요. 여기 있어요. 아? 아하! <laughs> 감블러 안경 바뀌었대요. 키키.
바보. 바보, 바보, 바보. 마미까. 와와와. 노란 풍선이, 노란 풍선이 하늘을 날면, 하늘을 날면 내 맘에도, 내 맘에도 아름다운 기억들이 생각나. 왜 어른이 되면 노란 풍선을 타고 하늘 높이 나르는 사람. 야, 야. <laughs> 나 이거 버릴 거다. 나 멀리 가서 버릴 거다. 너 나 어디까지 쫓아오는지 보자. 왜? 깜짝 놀랐어? 이거 없으면 새로 살려나? 감블러님, 님 지금 그거 없어짐. 비행기 없어졌어요. 새로 사실래요? 새로 사실래요? 새로 사실래요? 새로 사실래요? 새로 사실래요? 아주머니! 어? 아줌마한테 비행기가 없는데? 아, 비행기를 아줌마한테 뺏은 것처럼 할까? 아주머니, 나 아주머니 물건 주워왔어요. 이거, 이거. 와, 됐다! 자기 물건인 줄 안다. 야! 깜블러님! 님 파란 비행기 저기 있어요. 파란 비행기 저기 있어. 어, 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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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, 거기, 거기. 거기, 거기. 어, 봤어, 봤어? 사나? 제발. 어? 아주머니가 돈 내라고 한다. <laughs> 어, 이거 원래 제 건데요. 거위가 갖고. 말도 안 되는 소리 말고 제 값을 지불해야지. 돈 내놔. <laughs> 유튜브, 마마, 트위치, 팔로우, 구독 많이야.